안녕하세요. 띵뚱남매 띵입니다. 오늘은 이 플라워 링 하트 스티커 색칠문 1권을 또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저번과 다르게 흑백처럼 연필로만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색칠했던 건데요. 진짜 연필로만 색칠했죠. 여기 눈도 이렇게 연필로 색칠하고요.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면 옆에 있는 이것까지 해봐야겠죠? 그러면 이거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쪽까지밖에 없어가지고 여기밖에 없어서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저는 벌써 22분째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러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제가 혼자 색칠할 거거든요. 짠! 여기는 이렇게 머리를 색칠했고요. 눈동자는 저번에 그렸던 거랑 똑같이 비슷하게 그렸고, 밑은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잘라져 있어가지고 이쪽까지 그렸고요. 그리고 어제 그렸다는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딱 2시간을 그린 거랍니다. 그러니까 너무 하고 싶어서 했다가는 진짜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내일, 그러니까 내일은 바로 저희 집에 있는 핑크헤드 오네이트 다이아몬드 백 테라핀 먹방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띵뚱남매 띵이었습니다.